반갑습니다. 투자의 창원고래입니다. 에코프로비엠, 포스코스틸리온, 코스모 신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종목들이거든요. 앞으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좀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알려드린 그 맥점에서만 대응만 잘하시면 충분하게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세한 대응 전략은 이번 시간을 통해서 상 또 풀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고 좋은 투자 기회를 좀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께서는 개별 종목에 관심이 있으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테지만 보고 계신 김에 다른 종목도 같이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훨씬 더 많은 투자 기회를 얻는 소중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저희 창원고래방에서 이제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훨씬 더 많은 정보를 드리고 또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거예요. 고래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초대를 해드릴 테니까 여기서 오셔가지고 실시간으로 어떻게 수익을 남겨가는지 여러분들께서 직접 체험을 해보시고 또 학습해 나가시고 공부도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성장해가는 그런 방이거든요. 그래서 구독자를 위한 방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구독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고래, 고래방이라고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같이 이제 종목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가 이렇게 흘러내렸었죠. 흘러내렸었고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만들어 드릴 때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먼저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강하게 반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적어도 우리가 평소대로 매매를 하려면 이십일선 위로 올라와야 된다고 그랬죠. 그 이후로도 계속 좋은 흐름을 이어오고 있었는데 지금 현재로는 백십일선 저항 맞고 이렇게 꺾여져 있는 그런 상태거든요. 굉장히 조심스러운 구간이에요. 다행스럽게도 이렇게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오면 너무나 좋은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빠지면 굉장히 고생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빠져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 자리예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는 어떠한 방향성이 뚜렷하게 나온 자리가 아닙니다. 이 급락 흐름도 나올 수 있다라고 이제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당분간은 좀 조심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결국은 이제 지수가 시장이 백십일선 위로 올라올 때까지는 좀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종목 추천을 해드리잖아요. 해드리면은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당분간은 그냥 지켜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도 말씀드리지만 시장이 백십일선 위로 올라와야 됩니다. 그래야 좀 더 안심하고 우리가 평소대로 매매할 수가 있습니다. 당분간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꼭 참고하셔가지고 대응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뭐 이런 부분들은 고래방에서 계속 알려드릴 테니까요. 고래방에서 함께 하셔도 괜찮습니다. 고래방은 저희 창원고래와 함께하는 그리고 함께 성장해가는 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그 과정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매일 핵심 투자 정보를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립니다. 투자하는 데서 반드시 알아야 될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그런 정보들이 있고 그런 것들을 정리해서 꾸준하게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급등주도 추천을 해드리고 세력 매집주도 당연하게 추천을 해드려야 되겠죠. 급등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추천을 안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직장인들이 대응하기가 힘들거든요. 사고 또 바로 팔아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 시기를 놓치면은 잘못하면 큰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대응을 그때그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져 있는 게 바로 또 직장인이잖아요. 그래서 직장인들은 좀 변동성이 적을 때 공략해서 변동성이 커질 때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적합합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스윙 종목이라든지 세력 매집주가 훨씬 더 유리해요. 그래서 급등주 추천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스윙적인 관점에서 추천을 많이 해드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세력 매집주도 추천을 해드리는데 이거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그 이상을 목표로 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좀 긴 호흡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스윙 종목은 좀 짧게 가져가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잦은 매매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스윙 종목이 좀 더 적합하고, 내가 이제 잦은 매매를 할 수 없다 그러신 분들은 이 세력 매집주 위주로 대응을 좀 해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각자 이제 성향도 있고 또 처해져 있는 상황이 있으니까 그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가지고 대응하셔서 수익을 남겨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종목 대응 전략도 이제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기업 탐방 보고서도 드리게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처음 만났죠. 그죠? 고래방에 들어오시더라도 다른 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더라도 처음에는 이제 관망을 하시거나 그 다음에 소액으로 좀 따라오시던가 그렇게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신뢰가 충분히 쌓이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비중을 늘려 가지고 계좌를 불려 나가고 또 계좌를 손실 난 분들, 그런 분들은 이제 복구해 나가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막 비중을 늘려 가지고 그렇게 하시기 마, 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이제 신뢰도 없을 뿐더러 서로가 이제 손발 맞춰가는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좀 시간이 좀 필요할 거예요, 그런 과정들이. 그래서 여러, 저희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천천히 다가갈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저희들에게 천천히 다가오시기 바랍니다. 뭐 창원고래방 이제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초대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현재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저희 채널을 키워가야 되니까 여러분들의 도움이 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한 만큼 또 강력한 정보를 좀 드리려고 해요. 구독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세력 매집주를 좀 추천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채널도 좀 구독을 해주시고 좀 이따가 안내를 해드리겠지만 창원고래 개인 채널도 있습니다. 이 채널도 같이 좀 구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번거롭더라도 그렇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에게는 이 세력 매집주를 추천을 해 드릴 텐데 강력한 세력이 들어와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반드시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 금량 차트거든요. 바닥권에서 한 이천 퍼센트 이상 그렇게 상승을 했죠. 근데 이 이천 퍼센트 다 수익을 챙기기는 어려워요. 현실적으로 보면 이 파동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버티기도 힘들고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파동만 계속 우리가 공략을 해가면 돼요. 일 차 수익 챙기고 이 차 수익 챙기고 삼 차 수익 챙기고 이렇게 하시는 게 또 오히려 더 효과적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창원고래방에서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릴 거고, 이 세력 매집주를 좀 받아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구독. 그러면 선착순 열 명에 한해서 저희가 문자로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릴 거예요. 어떤 종목인지 차트를 통해서 구체적인 맥점까지 점검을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창원고래 주식이라 검색하면 저희 개인 채널 찾아오실 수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종목에 대해서 다양한 관점으로 풀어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그런 채널입니다. 저희가 종목 추천을 해드리면 일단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해놨다가 저희가 이제 설명드리는 그 맥점이 있죠. 그 맥점에서만 이제 공략을 하신다면 누구나가 다 꾸준하게 반복적으로 많든 적든 충분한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을 겁니다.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특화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저희 창원고래방에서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각별히 좀 주의를 부탁드릴 게 있는데 요즘에 사칭 채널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보시면 친구가 육백이 명이나 되죠. 카카오 채널에 들어가 가지고 창원고래라 검색하면 이런 채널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거 예전에 제가 사용했던 프로필이었거든요. 근데 일 대일 카톡을 제가 해봤습니다. 들어가 보니까 창원고래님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저희가 운영하는 채널 아니에요. 이거 절대 피해를 좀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도 또 사칭 채널을 또 누가 하나 만들었더라고요. 이 채널인데 이건 친구가 두 명이죠. 한 명 더 늘었습니다. 한 명은 저예요. 만들자 말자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이거 들어가 보면은 뭐 손실 복구반 리딩 진행 방식 무료 리딩 진행 기간이 있죠. 근데 이어서 리딩 진행 방식 이어 들어가 보면 해외 주식 선물 옵션 뭐 다양하게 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저희는 이런 거 하지 않습니다. 이 사칭 채널에 결코 좀 피해를 안 봤으면 좋겠어요. 이 홈에 이제 들어가 보면은 이 사칭 주의 이렇게 되어 있죠. 최근 창원고래를 사칭하여 브이아이피 초대를 명목으로 가입비와 정보 발송 비용을 청구하는 일이 적발되어 피해가 막심하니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사칭 채널에 유의하시기 바라며 유튜브 외 상담 채널은 오직 본 채널뿐이다 이렇게 하고 있죠. 이 사기꾼이에요. 이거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가 보면 뭐 주소가 다인 리더스라고 있죠. 아마 인마들이 운영하는 회사도 아닐 거예요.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투명하게 하지 않습니다. 뭐 사칭하는 놈들이 그렇게 투명하게 하겠습니까? 아마 아무 회사나 다 붙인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전화번호도 있고 그렇죠. 저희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데 이 피해를 좀 입으려면 정말 어이없게 이제 피해를 입는 경우가 많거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카카오 채널을 운영하는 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각별하게 좀 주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스윙 종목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케이지 케미칼이에요. 크게 한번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우리가 이때 추천을 해드렸었고, 길게 보면 더 큰 상승이 남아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꾸준하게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는 당분간 매도 대응만 좀 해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이제 매수 대응하기는 좀 어려운 자리거든요. 나중에 다시 한번 더 기회가 올 거예요. 그때 이제 다시 잡아내면 됩니다. 그때 영상으로 분석을 해드리든지 아니면 문자로 추천을 해드리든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케이에스피입니다. 우리 이때쯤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큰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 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추가적인 상승의 여력이 그대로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장 끝날 쯤에 어떤 흐름을 그릴지 확인을 하고 내일까지 가져갈지 아니면 정리하고 나올지 그렇게 결정을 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는 이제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추격 매수하는 자리는 아니죠. 거듭 말씀을 드렸지만 이십일선하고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웬만하면 안 들어가시면 됩니다. 최대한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시는 게 여러분들 입장에서 유리해요. 직장인들이 대응하기 쉬운 그런 자리에서 공략을 해가야 되거든요. 저희가 종목 추천도 대부분 다 이런 자리에서 해드리고 있는 거고, 그런 종목 추천 꾸준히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고래방 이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 종목은 위더스 제약이에요. 우리 이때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리고 오늘 한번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장중에 십삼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죠. 근데 이 종목은 이제 추격 매수하기는 좀 힘들고, 여기서 이제 다시 자리 잡고 올리는 흐름이 좀 나올 수도 있거든요. 아니면 이십일선 살짝 이탈했다가 육십일선까지 눌러주고 다시 올리는 지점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자리가 다시 맥점이 돼요. 지금 바로 매수하기는 어렵지만 향후 좀 지켜보면 좋은 맥점이 다시 나올 수도 있는 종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상승 초입이거든요. 전체 차트를 한번 볼게요. 전체 차트를 보면 상장하고 나서 아직도 한번 큰 상승이 나오지 않았죠. 이 종목은 한번 상승이 나올 수도 있고, 있고 아니면 눌러주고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대응을 좀 잘해야 되는 그런 숙제가 좀 남아있기는 한데, 길게 보면 한 번은 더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력이 한번 깊게 눌러주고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바로 자리 잡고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놓치면 안 되겠죠. 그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십일선 언저리에서 다시 매수 기회가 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눌러주든지 빠지고 올라가든지, 이런 흐름이 안 나왔을 때는 우리 이제 깊게 눌러주는 것까지 생각하고 이제 대응을 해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나중에 매수 맥점이 나왔을 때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에스케이 디스커버리입니다. 계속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태죠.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이제 추세가 전환되는 구간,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차트를 좀 확대를 할게요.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근데 여기서 이제 바로 간다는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맥점이 나왔을 때 이제 공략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원하는 맥점이 어디라고 그랬죠? 육십일선 올라올 때라고 그랬죠. 만약 여기서 이렇게 흘러간다 그럼 절대 매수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육십일선 위에 올라와서 한 번도 이탈하지 않고 급등 흐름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십일선하고 이격을 다시 좁히는 이런 자리에서 다시 급등 흐름이 나왔죠. 이런 맥점을 여러분들께 좀 이해를 하셔야 좀 수월하게 수익을 좀 창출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이 세력선이 지나가는데 그 세력선까지 다 돌파를 한 그런 형국이에요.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여력이 그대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좀 조정을 주고 갈 수도 있거든요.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이제 추격 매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나중에 다시 기회가 왔을 때 그때 잡으면 돼요. 당분간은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 매도 대응만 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드림 시큐리티입니다. 우리 이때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리고 한번 상승이 나왔고 결국은 이 세력선을 깔끔하게 돌파하지 못하고 이제 흘러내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흐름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눌러주고 갈 가능성이 더 많아요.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 다시 우리가 매수 맥점을 찾아서 공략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는 이제 바로 매수하기는 좀 어려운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꺾일 때 이제 매도를 했어야 되지만 아직까지 매도를 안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그냥 좀 더 가져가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눌러주는 것까지 생각을 하고 결국은 한 번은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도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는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씨제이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리고 상승 흐름이 나왔고 눌러주고 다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 이 세력선에서 계속 저항 맞다가 이번에는 이제 돌파하고 이 세력선을 돌파하려는 그런 시도를 좀 하고 있죠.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돌파하는지 확인하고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당연히 지금 자리는 매수 맥점은 아닙니다. 매도 맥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바로 매도하라는 뜻이 아니라 이것을 어떻게 돌파하는지 확인을 하고 우리가 이제 매도를 선택하게 될 겁니다. 만약에 추세가 꺾이면 이제 정리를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깊게 눌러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맥점에 대한 이해도가 정확하게 있어야 되거든요. 주식은 결국은 이제 사고 파는 게 다죠. 사야 되는 지점, 팔아야 되는 지점을 알면 우리 주식 공부는 끝났다라고 보시면 돼요. 돌고 돌아 모든 공부가 결국 이 지점들을 알아가는 공부입니다. 그래 효율적으로 자산을 증식해 갈 수가 있어요. 처음에는 어렵게 이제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반복적으로 숙달을 해 가다 보면은 여러분들께서도 얼마든지 이런 종목, 이런 자리에서 공략을 해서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어요. 제주 반도체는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잖아요. 바로 급등 직전에 우리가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자리가 이제 맥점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물론 이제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그죠? 좀 빠졌다 갈 수도 있고 그런 경우도 많이 있긴 하지만 확률적으로 굉장히 높아져요. 그럼 여러분들께서 보다 더 편안하게 효율적으로 자산을 증식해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이런 맥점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드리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노하우를 좀 알려드리는 거죠. 그래서 종목 추천을 이런 자리에서 좀 꾸준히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이걸 가지고 공부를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왜 이 자리에서 추천을 했는지, 왜 이 종목이 갈 수밖에 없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부의 자료로 좀 삼아 보시기 바랍니다. 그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저희 고래방에서 좀 채워드리겠습니다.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바로 초대를 해드릴 텐데, 종목 추천은 이제 기본적으로 해드리는 거고, 다양한 투자 정보와 노하우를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만 활용하시면 여러분들 성장해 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일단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그 과정을 직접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거든요. 어떤 시각으로 접근하는지 그런 부분만 정확하게 이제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하시고 학습을 해 나가셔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어, 저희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해가는 그런 방이거든요. 그래서 구독자 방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구독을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문자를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추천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추천주를 좀 드릴 거고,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드리면 함께하는 고래방에 초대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고래방을 훨씬 더 많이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자, 먼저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분석을 할 텐데요. 크게 상승을 했죠. 그리고 깊게 눌러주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연스러운 과정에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아, 이차 전지는 이제 끝났는갑다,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은 이제 끝났는갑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주변에 많이 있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차 전지는 단 한 번도 죽은 적이 없습니다. 어떤 산업군이든 어떤 종목이든 올라갈 때, 성장해 갈 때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저점에서 때로 이제 돌파할 때 잡아가야 되는 그런 숙제만 남아 있을 뿐이죠. 먼저 이제 차트를 확대해 보면 여기서 물량이 많이 들어왔죠. 그리고 조정을 줄 때는 거래가 없습니다. 그리고 다시 끌어올렸죠. 이때 이제 기관들이 숏 커버링하고 숏 스퀴즈가 많이 터졌던 그런 때예요. 공매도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근데 주가 올라가는 바람에 굉장히 손실을 좀 많이 봤죠. 주가 상승에 대한 기-, 기름도 부었던 때가 바로 그때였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공매도 계속 쌓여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이제 주가가 내려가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구간에 있어서도 개미가 공매도 세력을 이겼느냐, 그렇게 보기는 좀 무리가 있어요. 개미는 여전히 공매도 세력을 이기기는 힘들다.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면 공매도 세력보다 더 강한 세력이 주가를 끌어올렸다라고 밖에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여기서 들어왔던 세력들은 그대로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가 있어요. 최근의 흐름을 보면은 여기서 이제 상한가를 갔죠. 이날 이제 공매도가 전면적으로 금지된다는 소식과 함께 상한가를 갔는데, 이 주가 하락의 이유가 공매도였기 때문에 그것을 금지한다고 하니까 급등이 나온 겁니다. 이때 이제 포스코 퓨처엠 그리고 에코프로 다 상한가를 갔죠. 뭐 그런 개별 종목들이 상한가 가는 것도 특이한데 그 세 종목 모두가 상한가 가는 것은 더더욱 특이한 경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맥점이 될 수가 없었죠. 이제 만약 이렇게 여기서 자리 잡고 이렇게 갔으면 한번 맥점이 될 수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십일선을 끌어올렸으면. 근데 그러지는 못했고 이제 빠졌고 이백이십사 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올라가고 있는 그런 지점이죠. 그래서 이런 자리가 일 차적인 맥점이 되는 거고, 그런데 궁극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본격적인 추세가 전환되는 자리는 바로 지금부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어떤 식으로든 자리 잡고 다시 한 번 더 급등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다른 차트를 가지고 같이 볼게요. 저희 장원고래 차트인데 여기서 세력선 계속 저항을 맞았죠. 이 세력선 살짝 이탈한 그런 형국인데 여기서 지지하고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좀 깊게 눌러주면서 이십일선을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다시 반등 흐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부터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돼요. 이 에코프로비엠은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와 있습니다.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한번 본격적으로 이런 상승 흐름도 나오지 않을까, 그것을 좀 기대해 볼 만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좀 해드려야 되거든요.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그거는 이제 자원고래방에서 좀 채워드리도록 하고, 그래서 문자로 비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비엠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 저희가 매수 대응, 매도 대응 정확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자원고래방에서 계속 채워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살펴볼 종목은 포스코 스틸리온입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와 있는 종목이죠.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고 있던 매물을 이 파동을 통해서 다 소화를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들어왔던 물량이 나간 흔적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저점을 다시 높이고 있죠. 이런 것들은 절대 개미가 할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개미들이 매수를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방이 열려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까지 내려올 걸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매수를 잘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추세를 전환시킬 수 있는 힘이 모이지가 않는 자리가 바로 이 자리예요. 그런데 이렇게 바로 다시 끌어올렸죠. 이런 것들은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해 갈 때만 가능한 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상승이 나왔고 조정을 주고 다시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역사적 신고가를 다시 만들었죠. 이 파동을 통해서 이 앞에 있는 매물마저도 다시 한번 더 소화를 했다라고 보시는 게 좀 적합할 것 같아요. 이 파동을 보면 여기서 물량이 이제 들어오긴 했는데 고점에서 나가는 적이 전혀 없죠. 그죠? 그리고 조정을 주다가 이제 다시 끌어올렸고, 최근에 흐름만 놓고 보더라도 물량이 계속 깔끔하게 들어왔어요. 이런 파동을 통해서. 우리가 예전에 여기서 한번 추천을 해드렸죠. 창원고래 개인 채널에서. 그리고 한번 상승 흐름이 나왔던 겁니다. 근데 이거는 계속 살펴봐야 돼요. 어떤 흐름을 그리든 간에 다시 한번 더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있는 종목이에요. 근데 지금 이제 바로 매수하기는 어렵고 지금 살짝 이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빠졌잖아요. 나중에 다시 한번 올라올 때가 있어요. 그때 이제 우리가 공략을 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궁극적으로는 백십일 선 위로 올라오는 게 가장 좋겠죠. 한 번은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지속적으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포스코 스틸리온에 대해서 상세하게 다양한 정보를 알고 싶으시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고래방에 오시면 됩니다. 구체적인 맥점을 문자로 좀 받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포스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 저희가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펴볼 종목은 코스모 신소재입니다. 양극재를 만드는 회사죠. 굉장히 강한 흐름 속에 와 있는데 최근, 최근 몇 달 사이에 어, 지수가 너무나 이렇게 폭락을 했었잖아요. 뭐 한 달 사이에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오긴 했지만은, 근데 이 종목은 어떻습니까? 그 몇 달 사이에 있어서도 주가가 흘러내리지 않고 횡보를 하고 있었어요. 이차전지 모든 종목들이 거의 흘러내린다 할 정도였죠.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퓨처엠, 에코프로 다 마찬가지였거든요. 공매도가 계속 쌓여가면서. 그런데 이 코스모 신소재는 횡보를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흘러내리지 않고. 그리고 여기서 공매도가 전면적으로 금지되면서 한번 상승 흐름이 나왔고, 굉장히 강한 흐름 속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반드시 좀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지금 흐름으로 봤을 때는 이제 백십이 선 위로 올라오는 게 좀 좋습니다. 지금 흐름으로는. 며칠 전에는 한번 급등 흐름이 이 사이에서도 나올 수가 있었거든요. 이 사이에 있어서도 한번 해볼 만 했는데 지금 흐름 속에서는 어쨌든 이격이 많이 좁혀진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올라올 때부터 관심을 가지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더 확실한 맥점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한번 상승하게 되면 큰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체 차트로 봐도 그래서 물량이 들어왔는데 나가는 적이 전혀 없단 말이에요. 그럼 나가는 적이 없으니까 더 큰 상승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셔도 괜찮아요. 세력들이 개미에게 물량을 넘기는 과정이 나와야 됩니다. 세력 입장에서는 정보를 정확하게 알죠. 분석 능력도 훨씬 더 뛰어나고, 만약에 이 기업이 투자로서 가치를 잃었다 본다면 세력이 먼저 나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개미에게 물량을 넘겨야 되거든요. 고점에서 이제 좋은 뉴스를 계속 터뜨리면서 거래가 계속 터지고 헤드앤숄더 만들거나 그렇게 하면서 개미에게 물량을 넘기게 됩니다. 그런 과정이 없다면 우리가 계속 살펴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코스모 신소재도 우리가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봅시다. 만약에 이제 이백이십사 일선을 이탈하게 되면 이까지도 눌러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각별히 좀 주시, 조심을 하셔야 돼요. 어, 아프긴, 아프긴 하겠지만 손절도 우리가 감안을 좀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흐름으로 봤을 때는 올라갈 가능성이 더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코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선착순 삼십 명입니다. 그리고 종목 추천을 좀 꾸준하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한 달에 몇 종목이라도 드릴 테니까 그걸 가지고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남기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래방에서도 함께 한다고 그랬죠. 저는 이제 고래방을 여러분들에게 훨씬 더 많이 권해드리고 훨씬 더 많은 정보가 있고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또 대-, 어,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과정을 여러분들께서 직접 학습을 하실 수가 있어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어차피 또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구독자 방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채널도 구독을 해주시고, 창원고래 채널 있죠. 그것도 좀 같이 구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고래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가 초대를 좀 해드릴게요. 뭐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문자를 보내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전에 저희가 일괄적으로 확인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어차피 수신 전용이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밤이면 밤, 낮이면 낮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언제든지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을 해드리기 전에 먼저 기업 탐방 보고서를 여러분들에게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탐방 같은 경우는 거의 매주 수요일마다 가게 되죠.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이제 수요일날 가게 됩니다. 뭐 일정의 변동이 좀 있을 수는 있는데 대부분 수요일날 이제 가요. 직접 발로 뛰면서 좋은 기업을 찾아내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보고서를 만들기 위해서 가는 게 아니거든요. 이 과정을 통해서 진짜 좋은 기업을 찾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 갈 수 있는 그런 기업을 찾으면은, 근데 여러분들이 바로 드리기는 힘들어요. 요거는 요거는 이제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이 따로 계시니까 이런 분들에게 이제 드려야 되는 거고, 그러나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 정도로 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거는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 좀 드릴 수 있으니까 구독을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보고서를 좀 꾸준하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보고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매주 이제 이렇게 다양한 기업을 찾아가게 되거든요.
보고서는 이런 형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증권사 보고서하고는 완전히 형식과 내용이 달라요. 실전적인 관점에서 풀어놓고 또 대응 전략까지 다 알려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이건 나인테크였죠. 우리 이때 이제 기업 탐방을 갔었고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런 종목 위주로 보고서를 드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보고서만 활용을 잘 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데 전혀 어렵지 않을 겁니다. 얼마 전에 라온피플도 갔다 왔었고 로보티즈도 갔다 왔었죠. 그죠? 이런 기업들도 이제 보고서가 나오게 되면 또 여러분들에게 바로 제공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창원 고래방에서는 꾸준하게 이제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고래방에 이제 바로 들어오셔가지고 이 보고서를 받아보셔도 괜찮습니다. 음, 잘 활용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강한 종목이라고 그랬죠. 그 근거가 뭡니까? 이 파동들 때문에 이 종목이 강하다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죠. 근데 나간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여기서도 물량이 들어왔는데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었죠. 근데 나간 흔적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다시 끌어올렸거든요. 그리고 다시 눌러주고 다시 끌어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파동 자체가 이 앞에 매물을 소화를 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약간 이런 패턴을 그리면서 급등한 종목이 있었죠. 바로 포스코 엠텍입니다. 포스코 엠텍은 이제 바닥권에서 엄청난 물량이 들어온 거거든요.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매집을 하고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죠. 이걸 이제 좀 확대를 해보면요. 이런 파동이거든요. 한번 파동이 나왔고 이제 저점을 높이면서 다시 하나의 파동이 나왔고, 그리고 물량이 들어왔는데 나간 흔적이 없고, 그러니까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했다는 뜻이죠. 그러고 나서 어떤 흐름이 나왔습니까? 큰 상승 흐름이 나왔죠. 추가적으로 이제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는 더 큰 상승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하나의 언덕이 만들어졌을 뿐이에요. 시간은 좀 걸릴 수는 있겠지만 더 큰 상승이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꾸준하게 좀 살펴봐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약간의 그런 패턴을 그리면서 매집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굉장히 공격적인 세력이에요. 흔히들 말하는 작전 세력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작전 세력은 이제 바닥권에서 매집을 해서 그 다음에 개미를 털고 좀 올리게 되죠. 주가가 쌀 때 매집을 하잖아요. 그리고 매집 기간도 훨씬 더 짧아요. 근데 이런 종목들은 매집 기간도 몇 년에 걸쳐서 이루어지죠. 그리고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또 매집을 하잖아요. 그리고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었고, 그러니까 이 앞에 있는 매물을 다 소화를 하면서 끌어올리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상승을 하게 되면 큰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역사적 신고가 만든 종목들은 반드시 좀 살펴봐야 돼요. 어떤 흐름을 그릴지, 그러고 나서 공략을 적극적으로 해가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은 아주 큰 상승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몇 번에 걸쳐서 여러분들이 좀 강조드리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여기서 처음 추천을 해드렸는데 한번 상승을 했죠. 근데 여기서 추세가 꺾였기 때문에 우리가 정리를 했던 거고, 다시 빠졌다 올리고 있는 그런 지점이거든요. 어떤 흐름이든 한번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속적으로 좀 관심을 좀 가져봅시다. 그래서 이거는 구독자 이벤트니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가 선착순 열 명입니다. 세력 매집주는 많은 분들에게 드리기가 좀 힘들어요. 이미 저희 이제 브이아이피 회원님들도 같이 좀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서 매수세가 너무 많이 몰리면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빠졌다 올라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굉장히 고생스럽죠. 그죠? 그래서 저희도 이제 조절을 좀 해가야 되니까 세력이 알기 음, 딱 모르는 수준에서 그 정도로 이제 우리가 매수를 좀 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선착순 열 명에 한해서만 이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이니까 좀 빨리 문자 보내주시고 그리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떤 종목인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대응 전략과 그리고 매수 신호 나왔을 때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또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이게 좀 빨리 마감이 되면 저희 고래방을 좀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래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여기서도 이제 세력 매집주를 좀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음, 그렇게 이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으로 적지 않은 큰 수익을 우리 같이 한번 챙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좋은 종목들이 계속 나오게 되거든요. 이거 놓쳤다고 해서 또 아까울 필요도 없는 거고, 저희하고 이제 꾸준하게 인연이 되어서 어 계속 살펴보시고 또 함께 하시다 보면은 주옥 같은 정보들 그리고 종목들 꾸준하게 여러분들께서 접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이제 자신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꾸준하게, 꾸준하게 저희를 한번 살펴보시기 바랄게요. 시간을 두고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기는지, 아니 말했던 종목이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그걸 직접 확인을 하시면 서로가 이제 신뢰를 형성해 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꾸준하게 응원도 해주시고 또 저희 채널 영상들 꾸준하게 좀 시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